안녕하세요, 지수게임장입니다. 오늘 테일드데몬슬레이어 몬스터카드 쪽으로 좀 알아볼 건데요. 몬스터카드가 무기마다 이게 세팅하는 카드가 다 다르다 보니까 이게 상당히 머리가 아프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이것저것 찾아보다가 카페글 중에 벤자민님이 작성하신 글이 상당히 괜찮아가지고 그거를 그냥 그대로 영상으로 옮겨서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일단은 세팅하기 전에 기본적으로 알아야 될 게, 카드가 위에 네 장이 있고 밑에 네 장이 있거든요. 저 위에 같은 경우에는 카드를 눌러보시면 옵션이 두 개가 붙고 밑에 대장 효과라고 붙어 있는 게 있어요. 윗줄에는 요 왕관 모양 있는 네 장, 요 네 장은 대장 효과가 적용이 되는 애들이고, 아래쪽에는 옵션 두 개만 적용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대장 효과가 괜찮은 애들은 윗줄에 세팅을 하고, 그 대장 효과 말고 기본적인 옵션들만 괜찮은 애들은 아랫줄에 세팅을 할 거예요. 그리고 이게 우선시 되는 옵션들이 있는데, 아래쪽에 꼽는 일반 카드 옵션으로 우선순위를 보면 스킬 데미지 우선으로 보셔야 되고, 그 다음 공격력 퍼센테이지가 있어요. 이게 공격력 퍼센테이지 있잖아요. 이게 있고, 이게 두 번째 순위로 보고, 세 번째는 이제 스킬 크리 데미지랑 스킬 크리티컬 데미지랑 그 다음 마지막 게 크리티컬 데미지. 비슷한 등급의 카드가 있더라도 만약에 얘는 스킬 데미지랑 스킬 크리티컬 데미지고, 그리고 얘 같은 경우에는 공격력이랑 크리티컬 데미지고, 이렇게 만약에 같은 등급인데 둘 중에 하나만 끼워야 된다, 이럴 때는 스킬 데미지를 우선시 해줘가지고 세팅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대장 효과 중에도 우선시 되는 게 있는데, 대장 효과 중에는 좀 호불호가 좀 갈리긴 해요. 이걸 훈공을 최고로 쳐주는 분도 있고요. 왜냐하면 훈공은 못 뚫는 스테이지에서 계속 그냥 방치해놔 버리면 모이는 돈으로 공격력을 찍어가지고 이게 단계를 넘어설 수 있거든요. 그래서 훈련 공격을 우선으로 주고, 그 다음이 보스 추가 데미지랑 쿨 타임 감소. 보스 추가 데미지는 카드가 세 장밖에 없어요. 이거 대장 효과 카드 중에 세 장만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리고 그 다음으로 무기 스킬 데미지랑 버프 개수에 따른 이 공격력 증가. 일단 그렇게 크게 보면은 나머지 애들은 좀 모르겠어요. 잘 안 쓰는 옵션이다 보니까 이게 특성 같은 경우에는 저는 끼워 맞추려고 꽂아 놓은 거거든요. 일단 서론이 되게 길었는데, 일단 우선시 하는 거는 그렇게 먼저 선택을 하시면 되고요. 많이 쓰는 단검 쪽으로 먼저 확인을 해 볼게요. 단검 쪽에는 우선시 되는 게 훈련 공격을 대장 효과로 놓고 이 외곽을 필수로 둔다고 하거든요.
첫 번째로 끼워줘야 되는 카드가 대장 효과 중에 요거 언데드 토끼. 저는 지금 이게 없어가지고 다른 걸 꽂고 지금 사용하고 있는데, 최종적으로 끼신다 하면은 언데드 토끼 요 마을 외곽 지역 특성 가지고 있는 언데드 토끼를 대장에 끼워주시고, 그리고 얘랑 시너지를 내는 마을 외곽을 한 장 더 꼽아야 되는데 얘는 언데드 너구리를 꽂아주시면 돼요. 여기는 요 언데드 너구리 해가지고 이 외곽을 세팅해 주시면 돼요. 이 외곽 세팅해 주시고, 그리고 다음 버섯 쪽으로 버섯 네 장, 사막 네 장을 맞출 거거든요. 버섯 중에 대장에 꼽을 거는 요 언데드 마법사, 언데드 마법사를 대장으로 줘가지고 사막 특성 하나를 받으시고요. 그리고 옆에 있는 언데드 식충식물을 또 대장으로 줘가지고 나머지 옵션 그냥 단검 스킬 쿨 타임 줄여주는 용도. 그리고 버섯 쪽에 언데드 거대식물 이거를 아래쪽에 넣어가지고 공격력하고 스킬 데미지를 챙겨주시면 돼요. 일단 버섯 특성이 세 개가 됐거든요. 버섯 특성 세 개에 사막 특성 한 개를 얘가 지금 챙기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사막 쪽에서는 요 언데드 강아지를 대장으로 꼽아줘가지고 버섯 특성 하나를 챙길 수 있어요. 이렇게 되면 사버섯이거든요. 사버섯을 챙긴 거고, 그리고 아래쪽에 남는 두 칸에는 공격력하고 크리티컬 올라가는 요 푸른 언데드 돼지 착용해 주시고, 그리고 남는 칸에 언데드 고슴도치나 언데드 양을 꽂아주시면 돼요. 근데 저는 고슴도치가 더블유에스에다가 별이 삼성짜리라 가지고 공격력에 크리티컬 챙기는 거 요렇게 세팅을 했거든요. 언데드 토끼만 있으면은 저도 완전히 덱이 다 완성이 될 것 같은데 그건 조금 아쉬운 부분이에요. 그러면 여기다가 대장 효과 줄 수 있는 마을 외곽 하나 넣어가 쓰면은 그나마 괜찮은 시너지가 나올 것 같아요. 일단 저는 없으니까 요거를 착용해 가지고 공포댐 육십 퍼센트 먹는 걸로 공격력 사십이 퍼센트에 공격력 육십 퍼센트 해가지고 요렇게 채워서 사용해도 괜찮을 것 같네요. 이렇게 되면은 버섯 사 특성을 가지거든요. 체력 오십 퍼센트 이상인 적에게 최종 데미지 일 점 이 배, 그리고 사막 사 특성 해가지고 삼십 퍼센트 이하인 일반 몬스터 즉사, 그리고 외곽 두 개, 에스에스 등급 장비 장착수 곱하기 이십 퍼센트 증가. 일단 요렇게 완성된 것 같아요. 이게 이 외곽에 사버섯 사사막이거든요. 일단 이렇게가 한 세팅이 있어요. 이게 공포댐 먹고 이런 쪽으로 제일 효율이 좋은 거라서 요 자리만 언데드 토끼로 바꿔주시면은 완벽할 것 같고요. 그리고 단검에서 이제 최고층 등반할 때 사용하는 이제 카드 조합이 있는데 그거는 여기서 조금 바뀌어야 돼요.
일단 이 외곽에 사버섯에 이 사막으로 갈 거예요. 일단 고층 등반 뚫기 위해서는 더 시너지가 좋은 쪽으로 바뀌어야 되니까. 두 번째 등반 트리 같은 경우에도 첫 번째 요 대장 자리가 언데드 토끼거든요. 이게 양쪽으로 최고의 이제 단검 카드 중엔 최고의 카드 같은데 제가 아직 없어가지고 일단 언데드 토끼를 넣고 그 다음 외곽 쪽에 언데드 너구리를 대장으로 올려요. 대장으로 올리고 그러면 이 외곽이 맞춰질 거고 단검 스킬 데미지까지 가져가실 거예요. 그리고 다음으로 버섯 쪽에서 언데드 식충식물 그대로 대장으로 꽂아 두시고요. 아래쪽에 이제 사버섯 맞추기 위해서 언데드 마법사 넣어줬고요. 그리고 거대식물 셸론, 공포의 스킬 데미지 같이 붙어있는 거라서 이거 들어갔고, 그리고 여기 언데드 도적, 공격력이랑 스킬 데미지 같이 챙길 수 있는 거예요. 이렇게 사버섯을 맞춰주고 사막에는 이제 푸른 언데드 돼지 하나 끼워주시고 단검 스킬 데미지가 붙어 있어가지고 얘를 대장으로 올려주고 밑에는 아까하고 똑같이 언데드 고슴도치나 언데드 양을 꽂아주시면 돼요. 그렇게 해주시면 되고, 여기도 똑같이 외곽을 하나 맞춰줘야 되거든요. 그래야 이제 이 외곽 시너지까지 받으니까. 저는 훈공이 없으니까 있는 걸로 해가지고 조금 바꿔도 상관이 없어요. 일단 아까하고 똑같이 그냥 옵션 맞춰주기 위해서는 제가 갖고 있는 것 중에 최고 좋은 요렇게 이렇게 하면은 사버섯에 이 사막, 이 외곽 요렇게 되거든요. 이제 토끼는 있으면 정말 좋은데 지금 없으니까 이게 카드가 구하기가 쉽지 않잖아요. 일단 단검 등반에서는 이게 최고의 틀이라고 하네요. 여기 언데드 토끼 넣고. 꼭 이게 정답은 아니니까 저도 솔직히 여기서 이게 법공이 있거든요. 법공을 위로 올리고 공격력 육십 퍼센트 포기할 것 같으면 얘를 다시 내려도 상관은 없어요. 근데 일단 자기 가지고 있는 카드에서 최대한 맞출 수 있는 정도로 맞춰가지고 등반을 하시고, 어차피 정답은 없으니까 자기가 원하는 쪽으로 우선시 되는 옵션이 있으면 바꾸셔도 되고. 일단 단검은 요렇게가 전부인 것 같아요. 단검은 요렇게 마무리 할게요. 그리고 일단 무기가 네 종류니까 생각보다 이거 세팅하는 게 시간이 오래 걸렸거든요. 설명드리는 것 때문에. 그래서 따로 나눠 가지고 뭐 대검하고 활하고 지팡이하고 한 편씩 따로 만들어 가지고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